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연대를 세 번 합격한 사람 연세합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묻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논술을 언제 시작하면 좋은지, 이 논술의 시작 시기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친구들이 항상 아, 논술 지금 삼월인데 괜찮을까요? 사월인데 괜찮을까요? 오월인데 괜찮을까요? 칠월인데 괜찮을까요? 괜찮은지 맨날 물어보시거든요. 지금 늦지 않았는지 물어보시는데 과연 그럼 언제는 늦지 않았는지, 그리고 언제 시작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시작 시기 관련해가지고는 사실 이런 말들도 많이 있어요. 논술은 어릴 때부터 해야 한다. 초등 논술, 중등 논술, 고등 논술도 있는데 독서 논술부터 해가지고 어린 시절부터 책도 많이 보고 논술학원을 다녀야 한다. 근데 초등학교나 중학교 이런 논술 같은 것들은 대입 논술, 편입 논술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기 쉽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보통 그런 논술학원들은 학생의 독해력, 독서 능력을 주로 물어보기 때문에 대학교 입시를 위한 시험과는 좀 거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물론 어릴 때부터 책을 많이 보게 되면은 아무래도 독서할 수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독해력이 좋아진다는 장점이 있긴 하겠지요. 하지만 독해력만으로는 논술을 합격할 수 없기 때문에 어린 시절부터 대학 입학을 위해서 논술을 준비하는 것은 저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대신에 정말 대학 입학을 목표로 할 때, 그게 대입이든 편입이든 그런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이 그 시기에 최적화시켜서 준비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우선 먼저 말씀드리면은 대입이든 편입이든 공통적으로 그 해의 시험을 봐도 괜찮습니다. 만약에 올해 말에 이제 논술 시험이 있다라고 하면은 올해 초부터 시작을 해도 괜찮고요. 대입 같은 경우에는 빨리 시작하면 시작할수록 좋습니다. 근데 보통 친구들이 이제 유월 평가원 시험을 보고 그 수능 성적에 맞춰서 아, 내가 유월 평가원 성적이 이 등급, 삼 등급이 되기 때문에 현재 수능 성적으로 가지 못하는 학교를 준비해야겠다, 이런 식의 생각을 하게 되면서 논술을 준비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좀 더 늦어지게 되면은 구월 평가원까지 시험을 보고 논술을 시작하는 친구도 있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논술을 시작하는 가장 최적의 시기는 그 해에 삼월, 사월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혹은 좀 더 빠르면 이월도요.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논술을 해오면서 느낀 것은 이월, 삼월부터 시작하는 학생들이 많이 없다는 거예요. 보통 시간이 임박해서 유월 평가원 혹은 칠월, 팔월 이제 여름방학 때부터 시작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통 다른 학원들 같은 경우에는 유월, 칠월부터 준비하게 되면은 대학별 기출문제를 푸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내가 연대를 지원한다? 그럼 연세대 기출문제를, 성대를 지원한다? 그러면 성균관대 기출문제를, 이렇게 푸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시험이 몇 달 안 남은 상태라고 할지라도 조급하게 기출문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조급한 마음을 좀 억누르고 그래도 기본기를 쌓는 것에 초점을 두는 게 좋아요. 저는 그래서 유월, 칠월, 팔월을 시작하는 학생들을 위해서도 최단 기간에 기본기를 쌓을 수 있게 제가 커리큘럼을 준비해 놓았습니다. 언제 시작하더라도 준비할 수 있도록, 대신에 시작 시기가 늦으면 늦을수록 좀 더 빠르게 기본기를 쌓을 수 있게 준비해놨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아요. 하지만 구월이 넘어간다, 그때부터는 말이 조금 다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추석까지가 사실상 논술을 새로 시작하는 학생들이 할 수 있는 거의 마지노선이라고 봅니다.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래도 논술은 빨리 시작하면 할수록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능이든 편입이든 준비가 되었을 때는 준비가 되자마자 바로 시작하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편입 같은 경우에는 대입보다는 논술 시험을 보는 시기가 좀 더 늦어집니다. 그래서 보통 편입은 십이월에 많이 시험을 보기 때문에 대입보다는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입 논술로 기준 잡았을 때는 시월 초도 많이 늦은 편이고 구월이 마지노선이고요. 편입 같은 경우에는 최대 마지노선을 시월 중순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십이월에 시험이 있기 때문에요. 저는 그래서 각 시기별로 그 시기에 맞게 맞춤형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논술 시작 시기에 대해서 물어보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저도 되게 양심적인 사람입니다. 이 시기에 시작하게 되면은 합격하기 힘들 것 같다고 생각하게 되면 제가 스스로 반을 개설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반을 열게 되면은 그 반에 신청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적이 있었어요. 한번 전략적으로 연세대 시험이 있기 한 삼 주 전에 기본반을 만들었어요. 이 기본반이 삼 일 특강반인데 그 삼 일 동안 하루 열두 시간씩 스파르타로, 그러니까 하루 열두 시간씩이면 거의 한 삼십육 시간이죠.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 빼고 하면은 뭐 한 서른 시간 남짓 될 텐데 시험 보기 삼 주 전에 연 반이었는데 합격률이 무려 칠십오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상당수의 학생들이 이제 연대를 합격을 했었고요. 그게 가능했던 이유가 뭐냐면은 시험이 얼마 안 남았을 때는 그 얼마 안 남은 시간을 이용해서 수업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저 연세합사를 믿고 따라와 주시면은 그 시기에 맞게 최적화시켜서 뺄 건 빼야 돼요, 사실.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오는 시기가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제가 그걸 감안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가장 좋은 기술을 알려주지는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가장 좋은 기술은 다 high risk high return이에요. 그 기술의 고난도가 있으면 있을 만큼 차별화가 되지만 더 쓰기 어렵기 때문에 시험이 임박한 상태에서는 알려주는 것을 좀 삼가합니다. 대신에 보편적으로 쓸 수 있지만 점수를 압도적으로 받을 수 있는 단기간에 학생의 분석력이나 논리력을 극대화시키면서 몇 개의 기술만으로도 차별화를 할 수 있는 것들로 합격을 시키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다 전략적으로 시기에 따라서 삼월 개강반, 사월 개강반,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까지 해가지고 각 시기별로 최적화시켜서 수업을 개설하고 그에 맞게 맞춤형으로 준비하기 때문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면은 그에 맞게 잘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삼 일 특강 같은 경우에는 삼 일 동안 몰아서 수업을 듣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험 보기 삼 주 전에 이 수업을 들어도 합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시험 시기가 얼마이던 간에 최대한 빠르게 저 연세합사가 하는 기본반 풀 과정을 듣는 게 중요한 거예요. 시작 시기 관련해가지고 또 추가로 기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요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저 연대를 세 번 합격한 사람 연세합사의 논술 시작 시기가 언제이면 좋을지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